어법상 틀린 것은 얘들아, 요거 근데 조금 헷갈리지 않았어?
4번이지.
왜 4번이 안 되는지 알아?
몇 번이에요?
몇 번이냐고요? 14번이요. 5강의 14번이요.
4가 왜 안 되냐고요?
네, 4번이 왜 안 돼? 맞는 거 아니야?
Alive. 아, 네, 그거 OC 자리라서.
잠시만, 얘네들이 동물들이잖아. 동물들이 살아있게 하는 걸 노력하면서 맞는 거 아니에요?
Living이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쵸? 얘들 봐봐. 그건 맥주 따는 줄 알아. <laughs> 음주 수업. 근데 너무 소리가 너무 시원해서 싹 이렇게.
맨정신으로 뭘
자, 그래서 이때 live는 동사야. 근데 목적격 보어 자리니까 keep 다음에 5형식의 목적격 보어 자리 동사 쓰려면 어떻게 들어가야 되게? Ing 해야 돼.
ING요.
그래서 living 하면은 괜찮아. 근데 이렇게까지 꼬아내시지는 않을 것 같고 어쨌든 live는 안 된다. 그리고 뭘 써야 돼? 형용사인 alive를 써줘야죠. 살아있는. 자, 15번. 뭐 답은 어렵지 않았는데 참고로 tamed 하면 무슨 뜻입니까? 그치, 길들여진.
길들여진, 가축화된.
근데 길들여지지 않은 동물이 아니잖아요. 자, 하려면 un을 빼줘야 되겠죠. 길들여진 동물. 그 다음 여기 가축이라고 하는 단어 우리 수업 시간에 안 했던 단어가 계속 반복해서 나오던데 livestock.
네, 그거.
Livestock 계속 나왔죠. 가축. 그 단어 꼭 알아두고요. 좀 이따 나올 거야. 한번 해줄게. 자, 16번에 nomadic 요거 많이 나오잖아. 이거 답으로 나올 확률은 없는데 유목민의라는 뜻입니다. 유목민의.
유목민의 사양.
그리고 이거 말해주면 오히려 헷갈릴까봐 말할까 말까 고민되긴 하는데 이게 overnight이 물론 밤새도록 이런 뜻도 있지만 한순간에 이런 게 있어. 그러니까 하룻밤 사이에 이런 느낌으로 참고로 그냥 알아두세요. 참고로.
밤 사이에.
하룻밤 사이에 이런 뜻이 있고. 자, 18번 한번 갈까요? 18번. 뭐 오늘 다들 맞아. 이거 왜? 어떤 거 해줘?
벌.
안 해줘도 돼? 요 단어 한번 해볼까? Bolster.
네, 뭐가 뜨겁네요, 좀.
북돋우다.
맞죠?
네, 플러스.
뜨겁다.
그리고 observances랑 observation이랑 다르지. observance 하면 무슨 뜻이야? 준수.
관찰.
그렇지. 요건 준수고요.
준수.
observation 하면 이제 관찰인 거고. 지금 이 글에서는 준수가 들어가야 돼? 관찰이 들어가야 돼?
준수. 아, 그러니까 네, 관찰이죠.
그쵸. 그 새끼
Observation. 네.
어부다 진짜.
키우는 거. <laughs>
오.
뭐야, 내가 19번 왜 동그라미 쳐있지? 19번 어려웠어요?
10.
아니야, 괜찮아요. 시야 준수. 자, livestock 가축이라는 거 알아놓으시고.
그 다음에 20번에 나올 확률이 거의 없긴 한데 Deity 요거 신이란 뜻입니다.
네.
신, God, deity, 신.
아, 나만 하는 거예요?
이거는 나올 수 있어, 얘들아. Nurture.
아, 네, 어디요?
요거 nurturing.
양육, 사육.
맞아요. 양육하다, 사육하다. 동물한테 하면 이제 사육이겠지. 아무튼 키우는 걸 얘기하니까 나올 수 있겠다, 그지?
네.
자, pastor도 이것도 몇 번 나오던데 목축의라는 뜻이고요.
이거 뭐, 네.
근데 목축사회야? 이 글이 목축사회에 대한 얘기입니까?
아닙니다.
목축업입니까? 전혀 그렇지 않아. 그죠?
근데 목축이 뭐예요?
목축이나 가축이나 비슷한 거 아니에요?
아, 목축사회. 목축사회에 대한 글은 아니라고.
그러니까 근데 그 목축 사회 rise니까 그거 아니에요?
근데 목축이 뭔데, 그래서?
등장하게 된 그런 거.
현대 목축사회의 등장.
소 키우고 이런 거예요?
라마와 pig와 그들의 quantum이, quantum 여기서는 뭐 비약적인이라고 해석해줘야 되고.
뭐야?
그냥 목축이
아,
그렇지.
아니라
응?
음.
목축. 근데 목축이 뭔데?
목축이 막 소 키우고 이런 거예요?
맞아.
그 울타리 세워놓고 그런 거.
맞아요.
아.
현대 목축 사업의 등장.
근데 왜 안 돼요? 가축 사회랑 막 비슷한 거
비약적이라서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가축 사회라고 하면 가축을 위주로 하는 사회의 등장인데 지금 이 글은 가축을 하는 집단의 등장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가축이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만들어졌나에
아니에요?
아,
대한 글이기 때문에 가축 사회라고 하면 안 된다는 거야.
사회
알겠죠? 가축이 어떤 과정을 통해서 네, 등장했나.
등장. 그러면 네.
그래서 답이 3번인데 한번 해석해 볼게. 자, how observing and nurturing wild cattle. 어떻게? 관찰하고 양육하는 것이 뭐를요? 야생소를 양육하는 것이 뭘 했나?
야생소를
어떻게 했나?
촉진.
촉진시켰나? 불을 지폈나? 뭐를 불을 지폈어?
가축화의 탄생.
가축의 탄생에 불을 지폈나? 알겠죠? 가축을 하는 공동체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 자, 20,
쌤 저거 신 저거 그거예요?
뭐?
저게 신이에요?
여기 가. 자, 신을 숭배하는 것.
저거 아 그게 저게 원형이에요?
원형? 아,
신들
원형은 이렇게.
음.
여러 명을 있나 보네.
복수형이야.
그게 맞아?
우리 윤지 아직 나이 덜인데 저게 저거예요. <laughs> 예, 아주머니들이 그게 그거 그거야. <laughs>
야,
아이스바이스.
자, 이거 양자란 뜻도 있지만 뭐 비약적인이라는 뜻도 있다는 거 형용사로 참고로 알아두고요.
저것도 아니죠. 그 시대에 걸쳐서 막 관찰하고 했으니까
비약적인 뭐야?
뭐 어떤 거?
비약적인 것도 아닌 거죠.
그치, 비약적인 도약도 아니고 그냥 어떻게 탄생했는지를 말해주는 거니까. 자, 비약적인 게 엄청나게
비약적인 게 뭐야?
빠르게 하는
급격하게.
예.
자, 21번의 답은 2번이었는데 단어
왜
Practical? 실용적인.
알고 있었는데 헷갈렸어.
그럴 수 있죠. 실용적 이익. 그럼 2번이 답이니까 한번 해석해 볼까요? 자, domestication, 가축화.
가축. 선택적 사육.
그쵸. 근데 emerged가 지금 동사가 아니겠지. 형용사죠.
맞죠?
발생한 뭐에 의해서? 선택적인 사육과 또 breeding, 번식 으로 등장한 가축화.
사육, 이것도 사육 아니에요? 아, 번식.
근데 뭐를 선택적으로 사육한 거, 번식시키는데 한때 야생의 소였던 것을.
야생소. 아, 이제 가축이니까요.
그쵸. 근데 뭐를 위해서? 실용적인 이익을 위해서.
햄버거.
자, 3번에 perpetual이라고 한 단어 나오는데요. 끊임없는 이런 뜻이고. Communal 공동체의
Livestock 저거야?
어디 어디? 자, 그다음 rear은 좀 나올 수 있습니다. 기르다. Rear 기르다.
그럼 4번 첫 단어요.
Ritual 의식적인 교환. 옛날에 우리 언제 했냐면 혹시 우리 줄다리기 한 적 있나?
아니요.
줄다리기 내용 나온 적 있었나? 1학년 때인가 나오지
옛날에요.
아, 했어요,
않았어요?
옛날에.
했어요, 했어요. 줄다리기 했어요.
어, 그지, 그지.
교과서 본문에
맞아.
맞아요.
교과서 본문에 있어서 그게 이제 줄다리기 하는 것이 마을 간의 의식적인
2학년 1학기.
고1 때
행동이었다. 어, 할 때 그 의식.
그 당진에서 한 거 나왔죠.
뭐가 나다?
아, 맞아.
기지시 당진에서 줄다리기 그거 나왔잖아요.
어, 맞아, 맞아. 맞아.
교과서 본문.
맞아.
선생님, 저거 livestock이에요.
Livestock 아까 했잖아.
가축에
가축.
아, 아니, 아니.
어. 세 번째 얘기하는 것 같은데.
어렵다. 나이스.
그럴 수 있죠. 자, 22번은 뭐 별거 없었던 것 같고. 얘들아, 23번도 이번에 요약문은 어렵지 않았는데 A번에 뭐 들어가줘야 돼?
맞아요. 그 가축화
그러니까 humans gradually learned 배웠습니다.
길들이는 거.
Animal을 어떻게 하는 것을?
길들인 것.
키우는 것, 뭐 기르는 것 아니면은 길들이는 것, 그죠? 그 release 아니겠고 liberate는 무슨 뜻인데?
선택적 사육.
자유롭게
그치,
자유롭게
해방하다.
자유롭게 하다. 그러니까 아니겠죠.
아니죠.
다른 거 컨디션이 얘들아 돼. 그치, 통제하는 거니까 괜찮고 사전적으로 한 2번 정도 나오는 뜻으로 길들이다라는 뜻도 있어요.
통제하다 이런 거.
1번 뜻은 아니지만 2번 정도 나오는 뜻으로 있어. 그 다음에 B번에는 이제 뭐 해야 돼?
길들이는 그 사육 번식.
뭐 선택적으로 네, 사육, 뭐 번식 이런 얘기 나오면 되니까요. 아까 rear 무슨 뜻이라고?
기르다.
기르다. 자, reproduce 괜찮나요?
번식.
번식 괜찮죠? 그 다음에 sterilizing은 참고로 뭐 살균하다나 아니면 억제하다.
아,
이런 뜻이고 breathing 괜찮죠? 자, cease. 요 시험 만든 사람 cease 좋아하시던데 cease 무슨 뜻이야?
그만.
중단하다.
그치? 중단하다, 그만두게 하다.
선생님.
그래서 답은 4번. 자, 1과.
아니,
1과에 뭐 좀 물어볼 거 있으니까 너무 쉬워가지고 1과는 이거 안 열고 그냥 바로 해볼게.
네.
근데 왜 안 해줘요? 망치는 게 아니잖아.
뭐 왜? 승희 왜?
나 1단 11.
31-4 30번이요.
31-에서 30번? 무슨 말이야? 5과에?
아니, 1-4.
아, 1- 몇 페이지인지 좀 얘기해줘.
12요.
12페이지. 12페이지 몇 번?
30번.
30번이요? 아, 요약문? 그래, 한번 해보자.
근데 이거 망치는 게 아니잖아요.
아, 얘들아, 그거 하기 전에 28번에 중요한 단어 있어서.
개선하는 거잖아.
뭐죠?
자, 28번에 보기 4번이요.
Troubleshoot.
그렇지, troubleshoot 이게 뭘까?
네, 이거 그거죠.
뭐, 문제를 해결하다, 문제를 다루다라는 뜻입니다.
다루는 거.
문제라는 뜻이 아니라 문제를 해결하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알아줘야 돼요, troubleshoot.
Troubleshoot.
자, 30번 해보자, 그러면. 자, 이 에밀리 존슨은 누구였더라, 얘들아?
그
보내는 사람.
그치, 회사원이었어요.
맞아요.
그 보내는 사람이었어요. 어디 매니저, 고객 경험 관리부서 매니저인데, 이 사람이. 그럼 A번에 들어가야 할 단어의 품사는 어떻게 되지?
동사.
동사가 돼야 돼요. 왜냐하면 쉼표, 쉼표. 그쵸? 구조학 해석이 더 잘 됩니다. 그래서 뭐를 했을까? 미스 브룩스 피드백을 자, 뭐 했죠?
네?
요청했다. 괜찮지? 아이고, 하품 났어. <laughs> 그럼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플러스 쪽으로 가면 되지. Decline은 무슨 뜻이야?
감소,
감소하다, 줄어들다. Refuse는 거절.
거절, 요청.
Call for? 요구, 요청. 그 다음에 solicit.
이것도 요청.
이것도 간청하다. 이런 뜻이고. Request도 뭐 요청하다. 그리고 세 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solicit 정도 알아주면 될 것 같네. 그 다음 B번에 뭐 들어가야 돼?
향상하기 위해서.
향상.
그치. 어떻게? 향상하기 위해서. 자, 향상되는 거 improve, enhance, spoil 안 되고 degrade 안 되고 refine 괜찮아요? Refine 무슨 뜻이에요?
정상.
그치, 개선하다, 정제하다. 그러니까 뭔가를 좀 더 발전시키다. 답은 5번.
왜 spoil 유출하다 아니었어요?
에?
망치다도 좀.
망치다. 그 왜 너네 이렇게 영화 스포하지 말라고 하잖아.
스포일러.
그게 이거야. Spoil.
망치.
망치다.
맞아, 스포일러는 다 망치죠.
어, 그렇지. 스포일러 하면 이제 스포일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 까먹었다.
미리 이제 얘기해 주는 걸 스포일러라고 하잖아. 어.
와.
자.